그 다음에 이 책 지식인? 지식? 이 perk는 <laughs> 쓸모가 있는 건가 이게? kill을 할 때마다 경험치를 2 지급받습니다. 2단계가. 이게 3단계가 몇이죠 그럼? 3인가요? 세상에. EXP 레벨이 진짜 이 마크 레벨 그거 말하는 것 같은데, 그게 경험치가 있잖아요. 레벨이라고 표현이 안 된 것 같은데, 레벨이라고 표현이 됐네요. 이걸 한번 실험을 해봐야겠어요. Kill을 할 때마다 경험치를 준다는데 이게 레벨을 주는 건지 경험치를 주는 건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거 경험치를 주는 거면 진짜 개똥 쓰레기고요. <laughs> 레벨을 주는 거면 그나마 쓸모 있는데 그 레벨도 솔직히 레벨 어떻습니까? 스카이워즈에서 enchant를 합니까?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normal 모드에선, insane 모드에선 거의 안 합니다. Enchant 그냥 상자에서 enchant 아이템 그냥 냅다 먹죠. 이건 진짜 쓸모없는 perk입니다. 이건 Honor Your Might네요. 이거 내가 5단계까지 업그레이드 했네요. 일단은 이거는 퍼센트 확률로 활로 적을 때렸을 때 silverfish 좀벌레죠. 좀벌레 소환합니다. 은근 좀벌레가 작아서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 진짜 짜증나거든요, 좀벌레 처리하기. 게다가 그 상황에서 적까지 돌입하면 좀 난감한 <laughs> 상황이 오고요. 이건 꽤 좋은 perk 같아요. 10%라고는 하지만 그 10%가 10발 맞추면 한 방이니까 그렇게 적은 것도 아니고요. 그 좀벌레 하나도 짜증나기 때문에 진짜 적을 골릴 때 자주 쓸 것 같아요. 이건 그냥 업그레이드 하시면 코인 남으면 업그레이드 하는 용도? 그 정도 같아요. 좋은 perk예요. 이거는 이 빵 perk는 이거 영어를 읽을 줄 몰라서 네. 이것도 별로 그렇게 좋아 보이는 perk 같지는 않습니다. kill을 할 때마다 배고픔이 가득 찬다는데 솔직히 배고픔 관리를 합니까 스카이워즈에서? 그냥 황금사과 같은 거 다 먹으면 배고픔 저절로 차는데 그래도 배고픔 많이 신경 쓰는 사람이라면 이 perk가 <laughs> 중요할 수도 있겠는데 전혀 쓸모없는 perk예요 이건. 그 다음에 revenge perk입니다. 이거는 제가 없는 perk네요. 5% 찬스로 죽었을 때 거미를 소환한다는 건데, 거미를 소환한다? 그것도 확률도 적은데? 죽었을 때 나오는 효과잖아요. 더 이상 죽었을 때는 내가 적한테 싸우질 못하니까 이거는 그렇게 뭐야 저거 gift를 받았어 세상에. 그렇게 쓸만하진 않습니다. legendary 등급이긴 하지만 적을 짜증나게 할 수는 있겠죠. 좀 운이 좋아서 터지는 경우에는. 근데 저거는 좀 아니죠. legendary 등급이라서 비싸기도 하고 common 등급이었으면 그래도 별을 좀 더 많이 줬을지도 몰라요. 근데 legendary 등급이라서 별로 쓸데가 없습니다. 죽었을 때 나오는 효과라서 아쉽네요.
이것도 제가 없는 퍼크네요. 뱃. 이 황금사과 퍼크는 게임이 시작할 때 저게 무슨 효과였더라? 체력 잠깐만 일시적으로 늘려주는 퍼크였나요? 제가 이거 한글명을 몰라서 그걸 한 4초 동안 지급하는 것 같은데요. 이것도 초반 러쉬 좀 업그레이드 좀 해놓으면 초가 늘어나잖아요. 초반 러쉬에 유용하겠네요. 초반 러쉬에 이 저항받는 거랑 이거랑 둘이 같이 있으면 되겠네요. 근데 퍼크는 어차피 두 개가 터질 수도 있고 한꺼번에 3개, 4개, 5개 터질 수도 있는 거라서 어차피 패시브예요. 자신이 발동을 하지 않아도 알아서 발동되는 거니까 그냥 두 개 같이 갖고 있으면 좋은 퍼크 입니다. 그 다음으로 브리저 퍼크인데 이건 뭔지 잘 몰랐는데 주변 분들이 뭔지 알려주셨어요. 그러니까 이 퍼센트 확률로 블럭 설치할 때 블럭이 안 나는 거라고 했는데 이건 잘 모르겠네요. 한번 이게 제가 스카이워즈 하면서 블럭이 다른지 안 다른지 제가 느껴본 적이 없어서, 아무튼 이거는 스카이워즈 하면서 블럭이 부족할 때도 있죠. 부족할 때가 있나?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없을 것 같은데요. 블럭이 부족할 때가 없긴 하지만 블럭을 아낄 수는 있는 퍼크예요. 이게 한번 업그레이드 해보면 3단계가 몇 퍼센트죠? 15%네요. 그럼 5단계가 한 25% 정도란 건데, 이게 그렇게 좋은 퍼크인가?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있으면 괜찮은 거고요. 없어도 되는 거예요. 이건 별로 그렇게 게임하는데 영향은 안 주는 퍼크입니다. 이건 그냥 넘어갈게요. 점수는 낮게 줄 거예요. 이거는 이 가죽 갑옷 퍼크는, 이것도 영어를 읽을 줄 몰라서, 어쨌든 이 능력은 자연적인 데미지를 저 퍼센트만큼 줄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자연적인 데미지라고 하면 보통 낙하 데미지 이런 게 있죠. 그리고 물에 빠졌을 때 데미지도 있고요. 그런 자연적인 데미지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스카이워즈 하면서 낙댐을 많이 받긴 하지만 이게 1단계가 5%인데 이걸 한번 사볼 수도 없고 <laughs> 너무 비싸요. 어쨌든 이걸 한 2단계는 10%? 5단계까지 가면 25% 정도 갈 것 같은데, 자연적인 데미지를 한 25%까지 줄여주면 괜찮은 퍼크인데 한번 사볼게요. 그냥 코인도 많으니까 그냥 무릅쓰고 사볼게요. 2단계가 10%인 거 보면 5단계가 25% 맞는 것 같아요. 5단계가 25%니까 낙하 데미지 25% 줄여주는 거면 꽤 괜찮은 퍼크입니다. 네, 저도 이거 한번 업그레이드 좀 해놔야겠네요. 이거 한 3단계까지 업그레이드 하고요. 20% 뭐야? 3단계가 마지막이군요. 3단계가 20%인 거 보면 자연적인 데미지를 20% 줄여주는 겁니다. 최대 20%. 낙하 데미지 20% 줄여주는 거예요. 그냥 그 정도로 유용한 퍼크입니다.
올 것이 왔습니다. Lucky Charm. Lucky Charm. 이건 대박 perk 진짜. 1단계부터 20단계까지 있는 진짜 그지 같은 perk예요. 돈 엄청 많이 깨지는 perk. 이거 full max 하려면 한 50만 코인은 필요할걸요. 저도 지금 13단계인데 이게 무슨 효과냐면 kill을 했을 때 황금 사과를 얻는 perk예요. 이건 좋은 perk인데요. Full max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20레벨까지 있어. 1단계가 5,000 코인이고 2단계가 10,000 코인, 3단계가 15,000 이런 식으로 5,000씩 올라가는데 저는 지금 13단계고요. 14단계로 가려면 7만 코인이 필요해요. 그 다음으로 업그레이드 하려면 75,000 코인, 8만, 85,000 이렇게 엄청나게 코인이 많이 깨지니까 진짜 이건 업그레이드 하고 싶어도 못하는 perk예요. 한 30%까지는 갈 것 같아요. 이거 30%, 지금 24% 정도인데 그 정도면 괜찮은 확률 아닌가요? 저도 가끔 스카이워즈 하다보면 황금사과 저 Lucky Charm 덕분에 많이 도움 받는 경우가 있어요. 이건 좋은 perk예요. Common 등급이기도 하고요. 근데 common이 여기서 상관이 없는 게 업그레이드가 너무 비싸요. <laughs> 아무튼 이거 있으면 좋은 perk예요. 업그레이드 많이 해두세요. 이거 코인 많이 모아서. 그리고 Necromancer perk입니다. Kill을 <laughs> 했을 때 내 좀비를 저 퍼센트 확률로 소환하는 거예요. 좀비라고 하면 저를 때리지 않는 친한 좀비를 소환하는 건데 퍼센트가 낮네요. 이게 max가 몇 퍼센트인지 모르겠는데 많아도 10% 갈 것 같거든요. 많아도 10%인데 확률이 그 좀비를 소환하는 게 그렇게 메리트는 큰 것 같지 않아요. 좀비가 무슨 원거리 공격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근접 공격만 가능하기 때문에 그리고 약하기도 하고 방어구도 없어서 방어구는 주면 되긴 하지만 아무튼 상대 플레이어가 쉽게 죽일 수 있는 게 바로 좀비예요. 좀비를 소환하는 건 그렇게 메리트가 없다고 봅니다. 더군다나 legendary기도 하고 15만 코인이 깨지는 거죠. 벌써 마지막이네요. Black Magic perk예요. 이 두 가지 perk는 최근 패치로 인해서 추가된 거예요. 자, 능력이 뭐냐면 상대를 허공으로 빠뜨렸을 때 퍼센트 확률로 엔더펄을 얻는 거예요. 괜찮은데요? 근데 퍼센트가 조금 낮아요. 2단계, 3단계 이렇게 좀 많이 갈 것 같은데 한 많아도 25%? 그 정도 갈 것 같은데 좋은 perk예요. 좋은 perk. 상대를 허공에 빠뜨린다는 게 낙사시키는 것, 아니 낙사시킨대. 이렇게 이거 공중에 빠뜨려서 죽이는 거잖아요. 스카이워즈 하다 보면 많이 공중에 빠뜨려서 죽이죠. 괜찮은 것 같아요. 확률도 괜찮고요. 상당히 꽤 좋은 perk. 엔더펄 없어도 이 perk만 있으면 꽤 괜찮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여기까지 간단하게 퍼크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퍼크는 개수가 짧기 때문에 한 편, 두 편 정도로만 올라갈 것 같네요. 그리고 더군다나 퍼크는 많이 갖고 있으면 더 좋은 게 능력이 중복이 되거든요. 그냥 패시브니까 무슨 특정한 때가 발생했을 때 바로 발동되는 거니까 그냥 퍼크는 많이 가지고 있을수록 좋아요. 패시브니까. 예, 그럼 소울웰에서 퍼크를 많이 뽑으시는 게 좋을 거고요. 그럼 여기까지 퍼크 편 리뷰였습니다. 다음에는 스카이워즈 이제 게임 가이드에 대해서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좀 시간이 걸릴 테니까 많이 기다려 주시고요. 유익하셨던 분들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